안녕하세요. 믿고 맡기는 일 등 국가대표 부동산 대표 설상인입니다. 조지아 종합건축 라이센스를 소지한 이십 년의 건축 경험과 조지아, 알라바마 부동산 중개 라이센스를 동시에 보유하며 부동산 거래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무수한 경험을 바탕으로 부동산 투자, 상가, 비즈니스, Warehouse, 하우스 매매, 리모델링 상가 및 주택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매물을 내놓으시거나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로렌스빌에 위치한 주인이 일을 하지 않는 코인 laundry와 게임룸 매물을 소개합니다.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이 비즈니스는 유동인구가 많은 핫한 상권 중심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 도로에서 바로 보이는 좋은 시인성, 그리고 단골 고객층이 이미 형성된 안정된 위치입니다. 장기 리스 계약으로 임대 안정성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 코인 laundry와 게임룸은 나란히 붙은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인 laundry는 사천 square feet, 게임룸은 천백 square feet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평일 오후 시간이라 직원이 없고 셀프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총 이십육 대의 세탁기와 삼십 대의 건조기로 설치되어 있으며 모두 사 년밖에 되지 않은 최신 장비로 상태가 양호합니다.
게임룸 공간에는 여유 공간이 충분히 있어서 새로운 수익원으로 소형 retail 품목과 자판기 추가 설치도 가능합니다. 이 매물의 핵심은 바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입니다. 총 월 순수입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바이어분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매물에 관심 있는 분은 아래 전화번호로 설상인 국가대표 부동산 대표를 찾아주세요. 믿고 맡기는 일 등 국가대표 부동산 대표 설상인입니다. 감사합니다.